안녕하십니까, XRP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XRP가 지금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실망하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요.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매수에 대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XRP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요, 거래량이 지금 이제 죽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근데 저는 분명히 우리 홀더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제가 3,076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3,000원에서 한 3,050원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당분간 거래량은 더 빠질 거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영상 날짜 보시면은 제가 1월 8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제목이 뭐였죠? 폭락 한 번 더 나온다 라고 얘기를 드렸죠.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어떤 상태예요? 정확하게 거래량은 지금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요 3,050원이라는 가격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홀더분들한테 딱 한 가지만 얘기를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의 상황 있잖아요. 그러니까 26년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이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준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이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이루어졌다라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 이 XRP는 이런 식으로 추세가 완전히 상승 추세 흐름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제 조정이 끝나가고 있다. 그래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가격이 바로 위로 상승의 흐름이 만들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홀더분들한테 무슨 말씀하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자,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요, 좀 더 뚜렷하게 나오는데 분명히 작년 계속해서 조정이 나왔었던 이 뭐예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에 대한 기준은 제가 여기에 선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저는 돈이 들어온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XRP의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과정인 건 맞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래서 가격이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지가 더욱더 중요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중요한 가격은요, 바로 지금 현재 가격대 머리 위에 있는 3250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다음의 가격은 3,500원의 가격이 정말로 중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죽는다라는 거는 결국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XRP가 횡보의 흐름을 너무나 잘 만들어주고 있죠. 다만 거래량은 죽어가는 게 지금 정상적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XRP가 요 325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늦잖아요. 또 비싸게 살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또 지금 사기에는 뭔가가 재미가 없단 말이죠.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홀더분들이 이렇게 거래량이 죽어갈 때 정확한 매수 타이밍만 잡으시면요, 앞으로 XRP에 매매를 하실 때 항상 그 자리만 이제 공략을 하실 거예요. 오히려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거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홀더분들한테 이 XRP에 대한 목표가도 설명을 드려야 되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또 재미없게 움직일 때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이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XRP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바로바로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당연히 매수에 대해서 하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010-2682-0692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XRP 구독자분들한테도 방금 말씀드린 실시간 이 매수에 대한 타점을 주점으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스테픈 27.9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눌림에서 잡고 싶은 가격이 있는데 대략적으로는 27원에서 27.5원 사이가 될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영상 날짜를 보시면은 제가 1월 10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제목은 뭐였어요? 폭등 확률 99%. 근데 어떻게 됐었냐면 스테픈이 정말 제가 말한 가격, 저가가 27.4원이었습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고가가 35.4원까지 갔었는데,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으면은 약 15%에서 20%까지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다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또 010-2682-0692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XRP뿐만 아니라 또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까지도 매수가, 매도가 지정해가지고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아마 수익 쪽으로 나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XRP가 조정을 받을 때는 좀 매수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지금 이 XRP가 결국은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3,000원 이하가 이미 매집이 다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뒤에서 2차에 대한 파동은 완성을 할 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이 2차에 대한 이제 파동이 나올 때는 최종적으로 매도 결정을 할 건데, 대략적으로 보고 있는 목표가가 저는 10,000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점에 왔을 때 물량을 잡아놔야지만 이 뒤에 추세 상승으로 이루어질 때 우리가 마음 편하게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눌렸을 때 공략하는 방법을 제대로만 파악하실 줄 알면 이 뒤에 수익이 내는 거는 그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